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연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현재가 2,700원 선, 지금 전일 대비 1.58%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3거래일 연속으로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요 심리 지지 라인인 2달러 선까지도 이탈한 상태입니다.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있죠. 오늘자 기사를 통해 보시면 일본의 금리 인상 공포에 비트코인 한때 86,000달러를 하회했다라고 합니다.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을 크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 인하는 단행이 됐지만 26년도에 금리 인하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불확실성, 그리고 일본 금리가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엔캐리 청산에 대한 위험, 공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엔캐리 청산이 왜 이 시장에 영향을 주느냐 하면요. 지금 현재 엔화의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었죠. 반면에 미국의 금리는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엔화를 빌려서 미국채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시세 차익을 얻는 거죠. 그런데 이 미국 금리는 인하가 되고 있고 이 엔화의 금리는 다시 오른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시세 차익을 얻었던 부분이 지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엔화를 다시 갚기 위해 투자했던 이 투자금을 모조리 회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우리 코인 시장에서도 투자했던 투자금들이 모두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져서 미국 상원 의원에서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을 내년으로 연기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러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방 압력을 더욱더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개미고 그 이면을 보면 고래라고요. 오늘 제가 하려는 얘기는 이 지연이 단순한 게으름이나 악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판을 완벽하게 깔기 위한 이 빌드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미국, 특히 트럼프 캠프 쪽에서는 2026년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이 자료들, 그리고 트럼프 일가의 움직임을 하나하나 연결해 보면 소름 돋는 큰 그림이 나오는데요. 단순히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올라간다, 리플이 올라갈 거다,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6년 관세전쟁, 그리고 디지털 달러의 패권, 그리고 트럼프 가문의 비즈니스, 이 세 가지가 만나는 지점에 진짜 돈이 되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각 잡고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그 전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가 있는데요. 이러한 숨은 정보들, 기사들, 해석 자료 등 관련된 자료뿐만 아니라 리플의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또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같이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링크 접속하셔서 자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 누른다고 돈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중한 정보 찾고 전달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딱 5초만 투자하셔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정중하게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왜 지금이 매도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마지막 구간인지 팩트와 근거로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팩트 체크부터 하고 가실게요. 우선 이 엔캐리 청산에 대한 부분만 보시면요. 여기 기사를 통해 보시면 엔캐리 청산 리스크 자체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대리로 간주되는 이 외국인 대출은 지난해부터 규모가 상당히 축소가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해 역대 최고치에 도달한 이 엔화 투기적 순매도 포지션 역시도 올해 들어 순매수로 전환된 뒤 안정되게 유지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캐리 청산으로 인한 시장의 영향이 크게 충격을 받을 것이다 라는 부분은 지금 낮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이 셀러브리티 법안이 연기된 부분인데요. 지금 이 법안 연기의 표면적인 이유는 예산안이다, 선거다, 핑계가 많죠. 근데 재밌는 건 이 법안이 본격적으로 다뤄질 시점이 2026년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 시기랑 뭐가 겹치는지 아세요? 여기 보시면 이 관세 소송의 결과가 바로 2026년도 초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관세 소송 판결이 이 유력한 시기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우연일까요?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는 지금 법안을 어설프게 통과를 시켜서 기존 월가 세력에게 주도권을 주기가 싫은 거예요. 일단 2026년까지 관세 소송을 다 끝내고 이 소송 결과에 따라 자기 입맛대로 짜여진 이 암호화폐 법안을 딱 내놓겠다는 겁니다.
즉 지금의 연기는 악재가 아니라 확실한 승리를 위한 뜸들이기다라는 거죠. 그러면 미국은 왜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판을 짤까요? 왜 그러냐면 지금 세상이 뒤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브릭스의 탈달러화 추진, 미국 달러를 신뢰할 수 없는 통화로 지목했고 다시 불붙은 탈달러화 논의, 이 브릭스 정상회의의 핵심 의제로 이렇게 브릭스 국가들이 자기들끼리 뭉쳐서 달러를 안 쓰려고 하고 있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위기라는 겁니다. 달러의 힘이 빠지면 미국 패권도 끝이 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온 미국의 새로운 전략, 이게 진짜로 골 때리면서도 천재적인데요. 최근에 이 트럼프 관세 전쟁에 대한 분석 기사를 보시면요. 백악관 관세 발표로 세계 증시가 연일 폭락하며 시장 공포지수가 상승하자 학계와 언론이 호들갑을 떨며 트럼프 정부를 바보 취급하고 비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트럼프는 도대체 왜 이 세계 경제에 핵폭탄을 터뜨렸을까요? 요약 내용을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관세는 단순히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며 미국의 본질은 이 부채와 이자의 부담을 줄이는 겁니다. 이를 지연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와 전략 자산의 재편이 핵심이라는 건데요. 관세 전쟁으로 시장이 뒤흔들려도 장기적으로는 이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화하면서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미국채가 모두 연결된 구조가 강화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에 지정학적 리스크로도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 최악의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비트코인은 이 네트워크로 살아남는다는 헤지 자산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전략 자산으로 비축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담보로 해서 자금 조달을 하는 거죠. 여기에 더해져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게 만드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쓰면 쓸수록 그 담보가 되는 이 미국 국채가 많이 팔려나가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미국채가 소화가 되고 달러 패권이 유지가 되는 기막힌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트럼프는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 전 공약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죠? 바로 CBDC를 배제하고 이 민간 스테이블 코인 중심의 디지털 달러 생태계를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패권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디지털 달러를 전 세계로 실현하려는 트럭 역할은 누가 하는 걸까요? 비트코인을 보시면요. 지금 송금 너무 느립니다. 기존 은행들을 보시면 수수료가 비싸고 송금 속도는 느립니다. 여기서 트럼프 머릿속에 있는 그 강력한 도구, 바로 이 XRP라는 거예요. 리플은 평균 결제 시간이 3에서 5초 수준이고 수수료는 거의 0원에 가깝습니다. 실사용 트랙 레코드는 다수 은행과 결제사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뇌피셜이 아닙니다. 그럼 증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럼프 당선 직후인 올해 초 누구를 만났습니까? 바로 갈링하우스 CEO, 리플의 CEO죠. 지금 1월 8일 날짜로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냐 하면 리플은 암호화폐 서비스를 위한 최상의 옵션으로 밀어붙이기로 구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건 데이터인데요. 지금 on-chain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지금 거래소에 있는 XRP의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지쳐서 다 팔고 나가고 있는데요. 반대로 custody 수탁 지갑과 기관의 지갑 물량은 반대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건 기관들이 이 XRP를 단타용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결제용 브릿지 자산으로 쓰려고 창고에 쌓아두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데요. 트럼프는 철저한 비즈니스맨입니다. 돈이 안 되면 움직이지를 않죠. 트럼프 일가가 이 암호화폐 사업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렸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 암호화폐 밈코인, 그리고 여기에서 발행되는 USD1이라는 스테이블 코인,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트럼프 장남도 바로 이 USD1이 차세대 달러라고 홍보를 하고 있죠. 이 USD1이 전 세계에 쓰이려면 아까 말한 브릿지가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 XRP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 월드 리버티에서 XRP와 이 USD1의 거래쌍이 추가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것만 보시면 도지나 수이도 같이 추가됐네 싶으실 텐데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 이 RLUSD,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과 이 USD1이 기관과 이 IPO 정산에서 동시에 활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트럼프 일가의 이 USD1은 미국 중심의 민간 디지털 달러가 되는 것이고, 리플은 은행과 기관 결제 레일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중립적인 브릿지 자산이 되는 겁니다. 결국 구조가 이렇습니다. 이 USD1을 발행을 하게 되면 트럼프 일가들이 돈을 벌죠.
이 USD1은 뭐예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끔 만들겠다라는 전략이 지금 숨어 있다라는 거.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더불어서 이 XRP bridge 통화를 같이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이 XRP로 전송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리플 역시도 같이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미국채 매수까지 끌어들이면서 삼각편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 가문이 이 코인 사업에 목숨을 거는 이유인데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바로 이 XRP가 좋은 건 다들 아시겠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꽉 붙잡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률을 원하시잖아요. 다들 2배, 3배도 좋지만 100배, 1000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면 무조건 여기에 투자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 트럼프 일가의 암호화폐 사업인데, 그 중에서 이 아들들을 보시면 장남과 차남은 이미 암호화폐 사업으로 노출이 됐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직 조용한 인물, 하지만 가장 스마트하다고 평가받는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입니다. 아직 막내 아들만이 암호화폐 사업을 본격적으로 뛰어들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막내 아들이 이 두 형들보다도 더 많은 암호화폐 수익을 올렸다라는 거죠. 그만큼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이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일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가족들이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으로 판을 깔아놨다면 이 막내 배런은 그 위에서 놀 수 있는 문화적 파급력, 즉 밈코인을 쥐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게 보고 있는데요. 트럼프 일가는 이미 밈코인으로 한번 수익을 크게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분명히 이 XRP 그리고 USD1 이 생태계와 연결된, 하지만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가문의 기획 코인이 하나 터질 겁니다. 바로 이게 나오면 그 파급력은 엄청난 상상을 초월하게 될 건데요. XRP는 묵직하게 가져가시되 트럼프 일가가 준비 중인 이 히든 카드, 정말 타이밍 싸움입니다. 뉴스가 뜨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일가의 다음 행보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폭발적인 상승이 예정된 이 미공개 정치 테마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구체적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 더보기를 눌러주셔서 아래 링크를 통해서 자료를 신청해 주세요.
제가 밤새 분석한 트럼프의 포트폴리오 자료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